자, 탱커 챔피언이 증오의 사슬을 선템으로 올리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딜이 안 나옵니다. 딜이 안 나온다는 건 심파자의 회복을 못 따라간다는 거예요. 나도 쟤를 잡기는 어렵지만 네가 나를 잡는 건 더 어렵다. 이런 겁니다. 탈론 같은 암살자는 진입각을 내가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잭스랑 탈론이랑 같이 야 네가 먼저 가, 아니야 네가 먼저 가 하고 있으면 게임이 안 돼요. 우리 팀 이니시에이터 애쉬밖에 없거든. 이럴 때는 제가 차라리 착취를 들고 이 판 좀 멋있네.
것을 환영합니다.
뽀삐 상대할 때 일단 팁을 드리자면 여기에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서 웨이브가 올
덤벼보아라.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때 여기서 살짝 맞으면서 상대 미니언 뭉치게 해주세요. 뭉치게 해주면 여기 왔을 때 우리 미니언 한 마리를 점사하게 되거든. 점사하게 되면 미니언 먼저 죽게 되죠. 그러면 뽀삐는 잭스를 견제할 수 있는 스킬인 패시브 평타 혹은 Q 둘 중 한 개를 써야 됩니다. 그럼 잭스가 뽀삐한테 좀 덜 견제를 받고 패시브 스택 쌓고 라인을 시작할 수 있어요. 그리고 제가 이 판은 여기 착취를 들었거든요. 왜냐면 이 판은 심파자 가려고요. 3일체가 아니고. 아군 조합 봤을 때 이니시에이터 걸 수 있는 사람이 여기 애쉬밖에 없는데 우리 팀 좀 이니시 좀 부족하고 탱킹 할 수 있는 챔피언도 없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잭스가 앞라인 탱킹 하면서 적팀 CC기도 받아줘야 되기 때문에 심파자를 들고 앞라인 탱킹 체력으로 좀 버텨주면서 회복으로 또 버텨주겠다 라는 생각입니다. 맞아주고 와드 하나 할래? 낭비죠. 여기 와드 박는 건. 이렇게 한 마리를 점사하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기 그러면 패시브 평타 혹은 Q를 써야죠. 이런 식으로.
덤벼보아라.
뒷minion 어떡해, 뒷minion. Q로 못 먹죠, 상대.
First Blood.
따버렸네.
Double kill.
다음은 누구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2렙 찍어가지고 마착지 한 번씩 빨고 또 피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야. 뽀삐가 잘 피했네 방금은.
내가 상대하겠다.
뭐 들어오진 못하죠. 미니언 많아서. 조심, 벽 조심. 아이고, 못 먹네. 홀딩 안되고요. 나이스 라인전. 괜찮은 라인전이었죠? CS도 꽤 앞서는 편이고. 황금장어 올릴까요 바로?
공격 준비 완료.
착취 들었을 땐 방템 가는 게 좋아요. 확실히.
내가
저거 근데 저거 좀 위험해. 저거 지금 뽀삐가 계속 저 미니언 타고 도망가는데 저거 상황에 따라 저거 되게 위험한 겁니다. 저거 저런 식으로 하는 거. 자기가 도주할 방법이 없는 거거든요. 저렇게 하면 저거 조금 위험한 거예요. 물론 방금 상황에서 좋은 거였는데,
공격 준비 완료.
학살 중입니다.
아, 옛날에 때렸어. 뽀삐가 참 부러워요. 아니 이게 탱커 챔피언 치고 견제력이 되게 센 챔피언이거든. 혹시 막 콩콩이 든다거나 하게 되면 너무 골치 아파지고, 콩콩이 들거나 아니면 뭐 도랑 검만 들어줘도 어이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덤벼보아라. 공격 준비 완료.
아 뭐야, 언니 뽀삐? 중앙에 와드 하나 박아두고 갔다 올게요. 아, 못 먹었다. 먹지 마라 그거죠. 그래 그래 그래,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짜잔, 내가 돌아왔.
그러니까 뽀삐가 지금 할 게 없다 그거예요. 이거는 지금 나 지금 할 거 없으니까 너 집이라도 못 가, 아니, 못 먹게 하겠다. 뽀삐가 참 부러운 게 일단 애가 탱커 챔피언이잖아요. 탱커 챔피언인데 불구하고 라인 푸시가 되게 좋아요. Q 스킬로 라인 다 밀어버리거든. Q 두 번만 딱 써도 라인 쫙 밀 수 있어가지고.
공격 준비 완료.
방패 깨지나요 설마 이거? 이번엔 비에고네.
방패만 어때요?
조심 벽. 벽 조심 벽, 벽 조심 벽 조심 벽 조심 벽 조심 벽 조심. 뽀삐면 트프 말고 심파잖아요. 뽀삐라서 그런 게 아니고요. 아군 상대 조합 봤을 때 잭스가 좀,
공격 준비 완료.
아, 좀 귀찮게 하네 진짜.
다음은 누구?
잡아버려 저거. 저거 잡아버려? 아, 진짜 고민했다 방금 나 이거. 탈론 전멸 없어 없어. 전멸 없어.
짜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그대로 back. Q Q Q Q Q 조심. 나이스. 어딜 깝쳐? 쭉 밀어버리지. 알이 올라오면 좀 걸린. 어? 벌써 왔네? 니가 맞다 니가.
내가 상대하지.
한번 썼고.
학살 중입니다.
안돼!
제압되었습니다.
아, 버프도 안 들어왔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샹.
더블 킬.
트포 딜 세요. 딜 자체만 보면. 근데 이게 심파자를 올리는 이유가 이게 상대가 뽀삐라서 올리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뽀삐 상대로는 나는 3일제를 더 추천합니다. 근데 이거 간 이유는 아군 조합 봤을 때 탱킹 할 수 있는 사람이 잭스밖에 없고 아군 이니시가 좀 부실한 편이기 때문에 잭스가 이니시 역할을 맡아주고 앞라인 탱킹을 하겠다라는 생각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상대하지.
제가 말했던 게 이거예요. 위험하다고 이거. 아, Q 나 나갈 거예요. 잭스 때리는 거 포기했죠? 무섭지 않냐 친구야? 무섭지 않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심파의 그 메리트는 사실 회복이에요. <coughs> 탱커 챔피언 상대로 회복이 왜 좋냐면 bruiser라든가 암살자에 비하면 탱커 챔피언은 딜이 안 나오거든. 딜이 안 나온다는 건 뭐예요? 너랑 나랑 한번 싸우고 나면 어차피 너 나한테 딜 넣어봤자 별로 안 아프다.
내가 상대하지.
너 딜 얼마나 나오는데 해가지고 딜 교환 끝났네? 오케이, 나는 회복하면 그만, 이런 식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아야, 뽀삐를 지금 따라갈 것이냐 top을 밀 것이냐 둘 중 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네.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쪽이도 이쪽이도 보자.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걸렸다 매우. 어?
적이 학살 중입니다.
3대4인데? 뭐야 이쪽은? 아니 3대4인데? 다 죽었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선 제가 좀 고민을 했어요. 뽀삐가 지금 내려가는 모션을 취했는데 뽀삐를 따라서 내려가서 미드 쪽 전령 쪽 푸는 거에 내가 합류를 할까, 아니면 top 쪽 그냥 밀면서 뽀삐야 너 이 새끼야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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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할까 고민했었는데 비에고가 올라왔네요.
짜잔! 내가 돌아왔.
어차피 용 나갔는데 상관없다 라는 식이었겠다 이거.
시작이다.
저도 안 죽어요. 나도 기다리지. 아, 따라와 탈론아. 탈론아 뭐해? 따라와야지.
아, 탈론 따라오지, 탈론. 아, 탈론 따라오지. 아우!
학살 중입니다.
아우, 왜 오다마냐? 저도 안 죽어요. 나 기다리지. 아! 따라와, 탈론아! 탈론아 뭐해? 따라와야지. 애쉬야, 바론. 아야. 뭐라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회복 한번 하고. 털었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용, 용, 용. 용 뛰자, 용, 용 뛰자. 안 깨네? 라인 푸시랑 타워 철거가 안 된다 그거죠. 내 딜로는. 증오의 사슬을 저렇게 1코어로 올리게 되면 심파자가 완전 카운터입니다. Bottom dive 안 오겠지 설마? 응, 회복 300. 300 <laughs> 회복. <laughs> 피해 회복 300. 증오의 사슬을 선템으로 가면 심파가 좋다는 말이 아니고요. 저렇게 증오의 사슬을 올리게 되면 반대로 말하면, 이제 내가 받는 딜은 줄어들겠지만 반대로 말하면 내가 넣는 딜 또한 적다 그 말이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내가 넣는 딜이 적다는 건 뭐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내가 넣는 딜 또한 약하단 말입니다. 그러면 심파자의 회복을 제가 어떻게 커버를 못해요. 그렇지. 잡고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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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야 돼 이거. 하고 오케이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 봐주면서 애쉬 오래 있으면 안 되는데. 갈 거면 같이 가야 돼요 우리 팀. 갈 거면 같이 가야 돼요. 오케이. 녹여.
학살 중입니다.
아야.
학살 중입니다.
용 챙기고 바론 가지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따라갈까 이거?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빨라 빨라 빨라. 레드 버프 달고.
되었습니다. 마무리.
용 내가 혼자 먹고. 이럴 때 한타 앞라인부터 봐야 돼. 뒷라인 잘 나와야 돼요. 앞라인 때리면서 passive stack 쌓고 사미라 봐야 돼요. 사미라 궁 쓰고 들어오면 거기에 맞춰서 방벽 돌려가지고 궁 끊어야 되고요.
시작이다.
잭스 혼자 진입하게 돼요. 이 조합상에서, 우리 조합에서. 그래서 이거 앞라인부터 때리면서 패시브랑 정복자를 쌓고 정복자란다. 패시브 쌓고 들어갑니다. 아, 더블 좋네. 막아봐라. 증오의 사슬 들고 막아봐라 이거. 이 웨이브 막아봐라.
공격 준비 완료.
증오 나갔네 멘탈 이제. 애쉬야 급하다 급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뒤에 먹하고 사미라 잡았네요. 나이스. 뽀삐야 증오의 사슬 들고 한번 막아봐. 바론 버프.
내가 상대.
딜템도 없이. 집 한번 갔다가 부활하고 나이스.
공격 준비 완료.
전장의 지배자.
다 잡아.
적을 처치.
독쳐야 돼. 오케이 끝났네.
적을 처치. 파괴했습니다.
풀 쓰고 끝내고 싶어. 오케이 풀 쓰고. <laughs> 나이스 잘 잡았다. <laughs>
승리.
자, 탱커 챔피언이 증오의 사슬을 선템으로 올리잖아요. 무슨 말이에요? 딜이 안 나옵니다. 딜이 안 나온다는 건 심파자의 회복을 못 따라간다는 거예요. 나도 쟤를 잡기는 어렵지만 네가 나를 잡는 건 더 어렵다. 이런 겁니다. 아니 우리 팀도 싸우고 있는데 적팀도 엄청 싸우고 있네? 딜은 별로 안 나왔죠. 꼴등이네 우리 팀에서. 뽀삐가 잭스의 지속 딜링을 차단 잘하다 보니까 딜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네요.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이 판은 왜 착취를 들었냐? 아군 상대 조합 봤을 때 첫 번째는 자, 우리 팀의 탱킹 맡을 사람이 잭스밖에 없어요. 잭스가 체력템 좀 더 빵빵하게 올리고 체력 회복을 통해서 앞라인 버텨주겠다 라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약간 우리 팀 initiator가 애쉬밖에 없다. 이거 싸움 걸 수 있는 사람은 잭스밖에 없어요. 갑자기 그레이브즈가 앞에서 깝치기도 그렇고 탈론이 선진입할 수도 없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잭스가 이니시 걸면 잭스가 해야 된다. 잭스가 이니시 걸어야 된다 라는 생각이었고, 착취 들었기 때문에 그에 맞는 아이템인 심파자 올린 겁니다. 적팀 또한 CC기가 꽤 있어요. 뽀삐의 진입 차단이라든가 에 기절, 매혹, 에 기절 이런 식으로 있다 보니까 잭스가 앞라인 탱킹도 해야 되고 CC기도 좀 맞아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지속딜하기 힘들다 해서 심파자 올렸고, 뭐 그에 대해 맞는 또 그 이후로 맞는 템들 몰락검부터 올리고 공속 챙겨주면서 3코어는 불클 갔어요. 평타 기반 챔, 여기도 평타 꽤 쓰는 챔피언이고 쿨감을 좀 갖출 필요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불클 올렸고, 뭐 적팀 보니까 정복자 비에고에 여기 정복자 들고 있는 사미라 피업템도 있고 가시갑 갖추고, 막템은 글쎄요, 일단 돈 애매하길래 바로 <laughs> 산 건데 뭐 갔을라나 모르겠네. 아마 중무 어땠을까 싶습니다. 중무라든가 란두인 정도.